자, 볼까요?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ABO식 혈액형이야. 뭐라고? 항원항체 반응이요. 사실 근데 이제 항원항체 아까도 얘기했지만 항원이 나쁜 거고 균이고 항체는 그걸 이겨내는 거기 때문에 그런 반응이긴 한데, 우리가 ABO식 혈액에서는 주로 이제 뭐야, 혈액형 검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혈을 하잖아. 그래서 내가 필요해서 피를 받는 건데 그게 균은 아니잖아. 그래서 이름을 이제 응집원, 응집소로 바꿔서 이제 부르게 됩니다. 이거 하기 전에 ABO식 혈액형을 간단하게 좀 정리를 좀 해보자고. 이 ABO식 혈액형은 우리 유전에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표현형이라 그랬죠. 표현형으로 A형, B형, 그 다음에 O형, AB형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래서 네 종류가 있는 거야. 표현형으로 네 종류. 여러분들하고 선생님은 좀 세대 차이가 나죠. 선생님 시절에는 인간형을 나눌 때 A형, B형, O형, AB형 네 종류로 나눴어요. 그래서 성격적인 분석을 막 합니다. 지금은 니네는 조금 더 세분화됐죠. MBTI? 그래서 16가지 종류로 뭐 이렇게 분류를 하더라고요. 좀 맞는 것 같아요. 이거 해보면. 그건 이제 이미 나와 있는 이론이니까. 근데 선생님 때는 네 개로 분류했어. 근데 거의 맞아요. 이것도. 혹시 A형 손 들어봐요. A형. A형. 선생님도 A형이야? A형 어떠니? 소심하죠. 소심하단 말 되게 싫어해. 세심한 거 좋아해. 세심해. 겁이 좀 많은 편이고. A형 그렇죠. 그 다음에 공부할 때 노트 정리 잘해. 노트 정리 잘해서 그렇게 해야지 공부를 잘하는 거야. 선생님이 다른 선생님들보다 판서 많이 하잖아. A형 스타일이야. 그리고 이런 게 공부가 잘 되더라고. 예. B형 손 들어봐. 아, B형 만만치 않습니다. 그 다음에 AB형, O형. O형 뭐 성격 괜찮죠. 그래서 선생님 학교 다닐 때는 뭐 AB형, O형 뭐 이런 네 가지 분류를 어떻게 분류를 했냐면, 웃자고 한 얘기야. 화장실 가서 급하게 화장실 갔는데 휴지가 없어. 뒤처리를 어떻게 할 거냐? A형 어떻게 할 것 같아? 니네 경우는 어떻게 하니? 지원이 어떻게 할 것 같아? 선생님 어떻게 할 것 같아? 휴지통에서 깨끗한 휴지를 고릅니다. <laughs> 그게 A형의 처리 방법이야. 양말을 벗어서 닦던지. 그러니까 똥꼬에 무좀 걸리죠, 잘못하면. 뭐 이런 거지. 이게 A형의 처리 방법이야. O형 어떻게 할 것 같아? 너 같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 지금 O형은요, 물을 막 내려. 그래갖고 물이 깨끗해지면 그걸로 씻고 말리고 나와. 생각보다 용이 주도해요, O형은. 이렇게. 아, B형. B형. 이거 학생들밖에 없어서 좀 그렇긴 한데 그냥 닦아야 손으로 닦으면 벽에다 치고.
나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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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일이죠. AB형 없는, 여기에는 AB형 없는 AB형 어떻게 할 것 같아? 그냥 그냥 뭐 신경 써. 뭐 얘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이게 좀 비슷해요, 성향이. 웃자고 그냥 화장실 예를 든 건데 이렇습니다. 이렇게 네 종류로 우리가 사람들을 분류를 했었다, 옛날에는. 근데 요새는 이제 16가지로 좀 더 세분화시켜서 MBTI 뭐 이런 거 뭐 있잖아요. 뭐 F, 뭐 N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유전에서는 유전자형으로 나누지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하면 AA가 있고 AO가 있고 그 다음에 BB가 있고 그 다음에 BO가 있고 OO가 있고 AB가 있고 이렇게 여섯 종류가 있더라는 것이지. 근데 니네 알겠지만 이거 둘 다 A형이잖아. A가 O보다 우성이더라. B가 O보다 우성이더라. O는 열성이더라. A하고 B는 우열관계가 명확하지 않더라. 이런 걸 우리는 뭐라 그래요? 중간유전이라고 하지. 니네 중간유전 뭐야? 그 빨간색 분꽃하고 흰색 분꽃을 섞으면 분홍색 분꽃이 되잖아. 원래는 우열의 법칙 그러면 빨간색이 나와야 되는데 빨간색이 안 나오고 분홍꽃이 나왔다. 그 얘기는 뭐예요? 빨간색 반, 흰색 반. 그러니까 우열관계가 명확하지 않은 거지. 이런 걸 우리는 중간유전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렇게 우열관계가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A하고 B는 명확하지 않고 O에 대해서는 완전 우성이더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대립유전자가 3개나 있네. 같은 위치에. 이거 우리는 무슨 유전이라 그래? 복대립 유전이라고 얘기하죠. 들어본 적 있지? 이걸 우리는 ABO식 혈액형이라고 얘기를 한다. 유전에서는 이제 어떻게 표현하냐면 고3들은 이제 알 거야. 이렇게 표시되고 최근에는 이제 이 위치에 이렇게 표현하지. IA, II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그래서 O 혈액형 대신 O인자 대신에 small i 인자를 씁니다. 그럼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AI 이렇게 되면은 A형이야. 그러니까 A가 I보다 우성인 거지. 만약에 II 들어있다. 그러면 O형인 거야. 그래서 O라고 표시를 안 하고 small II 이렇게 돼요. Small B small I 그럼 B형인 거야. BB는 당연히 B고 AA는 당연히 A고 AB면 AB형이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유전자를 표시할 때 이렇게 표시하더라. 이런 관계를 뭐라 그래요? 대립 유전자 관계에 있다 이렇게 표현한다. 그런데 그게 A가 small a만 있는 게 뭐 small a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A하고 다른 문자가 들어가 있지. 그래서 두 가지 이상의 다른 문자가 들어있다. 그래서 이름이 복대립 유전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ABO식 혈액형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가계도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가장 간단하게 얘기하면 선생님 예를 들어볼게. 우리 선생님 가족이야. 이렇게 있으면 선생님이 여기 있다고. 우리 누나가 있고 여동생이 있고 남동생이 있어. 우리 이남 이녀거든. 선생님 아버지야, 어머니야. 선생님 아버지 어머니 둘 다 A형이셔.
우리 누나가 O형이에요. 나머지는 다 A형이야. 이렇게 돼요. 그러면 누나가 O형이란 얘기는 엄마 아빠가 O형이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아이를 갖고 있다는 얘기지. 맞아요? 근데 선생님이 이제 결혼해봐야지 아는 거니까 결혼했어. 그런데 선생님은 고3 아들이 있고 중2 딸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있다. 그러면 여기에 선생님 아내도 O형이고 얘네들도 O형이야. 그럼 나는 뭐야? A형인데 나는 I를 갖고 있는 것이지. AO죠. 그래서 나는 뭐야? hetero야. Hetero야. 그죠? Hetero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Small large AA가 아니고 large A small i더라. 이런. 그러니까 유전자형까지를 예측하고 이게 여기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이런 게 이제 다른 형질의 유전병하고 같이 가계도로 나오는 걸 계산해서 확률 계산하고 막 이런 게 이제 니네 유전 문제에 어렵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항상 유전자, 아, 저기 뭐냐, ABO식 혈액형은 같이 딸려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ABO식 혈액형은 유전에서는 이게 기본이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오늘 항원항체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항원항체의 기본은 뭐야? ABO식 혈액형을 판정을 해야 돼. 판정하고 나서 이제 뭐 해야 돼? 수혈을 해야 돼. 그 과정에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게 키트로도 팔긴 하는데요. 요새 팔더라고. 이게 모세관으로 나와. 그리고 이제 해부침하고 같이 딸려 있어. 그래갖고 여기를 툭 따가지고 피를 짜낸 다음에 저 모세관에다가 딱 끼우면 이게 피를 대면 모세관 현상 때문에 피가 쭉 딸려 들어가. 그럼 그걸 원심 분리하거나 이렇게 들고 흔들면 이게 층이 딱 생겨. 어떻게 층이 생기냐? 여기 밑에 가라앉아요. 우린 얘를 뭐라 그러죠? 혈구라 그래. 위에 맑은 용액이 떠. 누르스름한 맑은 용액이 떠. 우린 얘를 뭐라 그러죠? 혈장이라 그래. 이렇게. 혈구에는 뭐가 있어? 적혈구가 있고 백혈구가 있고 혈소판이 있지. 근데 잘 알죠? 적혈구는 산소 운반하는 거, 백혈구는 여러 가지 일을 하지만 아까 식균작용하죠. 혈소판은 혈액 응고를 하지. 피딱지 만드는 거지. 얘가 cc당 450만 개, 얘가 한 6천에서 8천, 그 다음에 혈소판이 한 20만 개, 30만 개 이 정도 있어. cc당 1ml당. 엄청 많은 거예요. 이 적혈구 표면에 뭐가 있다? 여기에 응집원이 있는 거야. 이거 중요합니다. 여기에 응집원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혈장. 이 맑은 국물. 이게 한 45% 부피를 차지하고 얘가 55% 정도 차지해요. 혈장의 주성분은 물이야. 여기에 이제 뭐가 있냐면 감마글로불린이라고 하는 면역 단백질 같은 애도 있고요. 끈적끈적하게 해서 증발되는 걸 막는 알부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영양소도 있고요. 니네 피에 영양소 많잖아요. 노폐물도 사실은 들어있죠.
선생님 어렸을 때 너무 충격적인 장면들을 많이 봐서 시골 출신이라 그랬잖아요, 선생님이. 돼지를 잡는데 니네 돼지 멱다는 소리 하지 말라고 막 그런 얘기 하잖아. 누가 막 노래 못 부르는 사람이 막 이러면 야, 돼지 멱다는 소리 하지 마 막 이러잖아요. 나는 돼지 멱다는 걸 직접 봤어요. 돼지 잡아야 되잖아. 동네에서 잔치하기를. 그럼 돼지 멱을 땁니다. 오. 진짜 이만한 사시미 칼이야. 칼을 돼지 목에다가, 그 전문가가 있어. 돼지 목에다가 쑥 찔러 넣는 거야. 와, 그러면 돼지가 까! 정말 온 동네가 떠나갈 듯이 그런 소리가 나. 얼마나 아플까. 그러다 죽어요. 그럼 그 칼을 쫙 빼잖아? 그럼 여기서 피가 줄줄줄 쏟아져. 그럼 거기다 소주를, 그릇에다 소주를 타가지고 응고되는 걸 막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 그래갖고 그걸 받아. 그래갖고 아저씨들끼리 나눠서 마셔요. 몸에 좋다고 마시는 거야. 바로 잡은 뜨뜻뜨뜻한 피. 왜 그렇게 먹으면 영양소예요. 영양소가 들어있거든. 그걸 만약에 주사로 해서 여기다 맞으면 큰일 나지. 죽어요. 항원항체 반응이. 근데 소화관을 타고 내려가 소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피는 먹어도 된다. 먹는 거는 괜찮아. 혈액으로 넣는 건 큰일 나. 그래서 걔네 뭐죠? 흡혈귀들이 피 빨아먹는 거잖아. 그죠? 근데 걔네들이 그 피를 먹으면 자기 피가 신선해질 거라고 하지만 소화되는 거야. 똥으로 나와요. 피가 신선해지는 게 아니요. 이제 그런 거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혈장 속에 이런 애들이 들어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냥 참고로 알아도 파이브리노젠이라고 하는 혈액 응고하는 성분인데 이걸 제거한 걸 여기서 혈장에서 이걸 뺀 거를 우리는 혈청이라고 해요. 아무튼 혈청 속에 이런 애들이 다 들어있는데 여기에 누가 들어있어? 응집소가 같이 들어있다. 그래서 적혈구에 응집원이 들어있고 혈장에 또는 혈청에 응집소가 들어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응집원하고 응집소의 위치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적혈구 표면에 있고 응집소는 혈장 속에 들어있다 또는 혈청 속에 들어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혈액형의 판정을 해야 돼. 혈액형 판정을 해야 돼요. 혈액형 판정. 혈액형 판정을 하려면 이걸 이제 어떤 쌤들은 뭐 외우라고 하는데 이거 절대 외울 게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면 되게 헷갈려버린다. 그래서 기본 룰을 알아야지 나중에 안 외워지면 잊어버리면 끄집어낼 수 있잖아. 기본 룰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표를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이 표를 외우고 있어야 돼. 자, 여기 봐봐. 이렇게. 여기가 이제 응집원이 들어있는 것이지. 응집원은 어디에 있다고? 적혈구에 있다고. 여기는 이제 응집소가 들어있어. 어디에 있다고? 혈청 속에 들어있다고. 혈장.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우리가 혈액형을 여기다 쓰면 돼. A형 혈액형이고요. B형이 있고요. 여기가 O형이다. AB형이야. 이런 걸 여러분들이 외우고 있어야 된다. 자, 이렇게 됐을 때 A타입이다, B타입이다, O타입이다, AB타입이다 라고 하는 거는 응집원의 이름이야. 그래서 응집원이 A가 있는 거야. 응집원이 B가 있는 거야. 얘는 없다야. 제로. 제로를 영어로 O라고 그래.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A하고 B가 둘 다 있는 것이지. 그 다음에 응집소는 다른 문자로 있어야 돼. 베타라고, 알파라고, 알파 베타라고, 없다고. 이 표를 외워야 되는 거야. 그럼 실제로 이제 어떻게 생겼냐면, 이제 이걸 선생님이 실제 이렇게 생기진 않았지만 니네 이해도를 돕기 위해서 모식도로 그릴 거야. A형은, 자 봐라. 우리 A형 선생님 포함해서 3명 있어. 적혈구가 이렇게 있어. A형 응집원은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뾰족 뾰족 삼각형이야. 뾰족 뾰족 삼각형 표면에 이런 애들이 많이 달려있어. 응집원이. 이게 응집원 A야. 그러니까 이걸 갖고 있으면 우리 혈액형 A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 A형이니까 나는 이걸 갖고 있겠지. 그러면 혈장 속에는 뭐를 갖고 있는 거야? 네모, 네모를 갖고 있는 거야. 여기가 네모. 이거 뭐예요? 베타를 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 피는 large A를 갖고 있고 베타를 갖고 있는 거야. 절대 결합 안 하겠지. 피가 잘 흘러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B형, B형, 저기 은지 B형. 자, 은지 P는 어떻게 생겼어? 예린이도 어떻게 생겼어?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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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이렇게 있는 거지. 그러면 알파는 어떻게 생겼냐면 세모로 되어 있어. 이런 식으로. 이게 알파야. 그러니까 B형 혈액에는 얘 결합 안 하니까 잘 흐르는 거야. 이렇게 되어 있어. 근데 얘네 만나면 이제 문제가 되겠지. 얘 가서 결합해버리겠지. 얘 일로 가면 결합해버리겠지. 이러면 응집되는 거야. 이게 항원항체야. 그 다음에 O형은 뭐예요? 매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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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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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끈. 아무것도 없어. 얘네 둘 다 다 갖고 있어. 얘는 둘 다 다 있어요. 어떻게 있어? 삼각형, 사각형, 삼각형, 사각형, 삼각형, 사각형, 삼각형, 사각형 다 있어. 적혈구 표면에 A하고 B가 다 있어. 알파, 베타 없어. 그러니까 혈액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돌 수 있는 거야. 이게 기본입니다. 이걸 외워야 되는 거야, 사실은. 이 틀을 알고 이제 혈액형 판정을 해봅시다. 약국에 가면 이걸 팔어. 뭐예요? 표준 A 혈청이라고 해요.
표준 B혈청이라고 해요. 자, 혈청이니까 선생님 A형이잖아. A형의 표준 혈청에는 뭐가 들어있어? 여기 베타 들어있는 거야. 여기는 뭐가 들어있어? 알파가 들어있는 거지. 그러니까 약국에서 파는 표준 혈청은 A혈청은 베타가 들어있어. 왜? A형에는 베타가 들어있잖아. B형에는 알파가 들어있어. 그러니까 B형 표준 혈청에는 알파가 들어있다고. 그래서 예빈이 피를 갖다가 여기다 한 방울 따라 떨어뜨려. 그러면 같은 종류인 여기가 응집이 되지. 아하! 예빈이 B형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표준 A가 응집이 되면 B형이야. 표준 B가 응집이 되면 A형이야. 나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여기가 응집이. 둘 다 응집이 되면 AB형이야. 둘 다 응집이 안 되면 O형이야. 이렇게 판정을 한다고. 아, 이게 헷갈려. 그러니까. A 표준 A인데 B형이래. 표준 B인데 A형이래. 아, 이 생명하는 사람들은 또 이런 거 싫어하잖아. 그래서 야, 이씨, 그러지 말고 이름 바꿔, 바꿔, 이름 바꿔. 이거 항 A, 아, 항 B. 이거 항 A. 야, 이렇게 바꾸니까 좋잖아. 항 A 혈청에는 알파가 들어있고 항 B 혈청에는 베타가 들어있으니까 여기 응집되면 A니까 A형, 여기 응집되면 B니까 B형 쉽잖아. 그 대박. 이렇게 했는데 두 개를 다 쓰게 된 거죠. 더 헷갈려 버린 거지. 수능에 둘 다 나옵니다. 수능에 표준도 나오고 항도 나와. 이거 알아야 돼. 표준은 반대고 항은 그거야. 일단은 이렇게 외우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막 헷갈려 버려요. 가장 중요한 건 이게 틀이 돼야 돼. 이걸 기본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 응집되는 원리를 알아야 되는 것이지. 그래서 혈액형을 판정하더라. 판정법까지. 그럼 판정법 나왔어. 그럼 이제 뭐 해야 돼요? 수혈관계를 알아야지. 어떻게 수혈한다? 같은 혈액형끼리는 다량 수혈이 가능하지. 이렇게. 이거 모르는 사람 없지. 같은 혈액형끼리 그럼 수혈하면 되잖아. 피 모자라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전쟁이 일어나고 피를 철철 흘리는데 야, A형 급구 그런데 A형이 없어. A형이 없어. 근데 주변에 O형이 있어. O형한테 받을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아래로는 내려갈 수 있다는 것이지. 여기서 흰색은 다량 수혈이야. 이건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런데 빨간색은 이건 소량 수혈이야. 이건 어쩔 수 없을 때, 혈액형이 딱 맞는 애가 없을 때, 어쩔 수 없을 때 소량으로 살려야 되니까 이렇게라도 하는 거야. 이 소량 수혈의 원칙은 응집소는 줄 수 있어. 절대 응집원은 안 돼.
이렇게 응집원 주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래로만 내려가야 되니까 얘는 응집원이 하나도 없는 애잖아. 그러니까 줘도 되는 거야. 얘는 응집원이 A 있는데 얘랑 중복되잖아. 응집소가 얘는 베타가 있지. 베타는 조금 줘도 얘랑 결합하긴 하지만 조금 줘도 된다. 이런 애들은 좀 줘도 된다. 근데 이걸 줘버리면 큰일 나죠? 결합할 때가 너무 많지? 다 결합해버리는 거야. 그럼 응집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응집원은 주면 안 되는 거야, 원리가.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 거야, 소량씩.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니네가 잘못 알고 있는 게 AB형은 다 받죠. O형은 다 주기만 하고. AB형이 더러운 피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아니야. 받을 수 있음이지. 받아가지고 더러운 피가 된 건 아니라는 거죠. 더러운 피는 아니야. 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갖고 있는 것이지. 이렇게. 일단 적어보세요. 하나 더 남았어요. RH.